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 김준입니다. 자, 이번 미국 대선의 결과 어, 충격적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왜 그런가 하면은 에, 해리스가 이길 것이다 라고 믿었던, 어, 그렇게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어, 이것은 당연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 이제 주요한 미디어들, 언론, 제도권 미디어에서는 그런 뉴스가 너무도 많이 나갔습니다. 에, 그게 사실이다라고 생각하셨을 것이고, 어, 그리고 여론조사 결과도 말이죠. 어, 대체적으로 해리스가 더 많이 이겼다라고 이제 봐야 되겠죠. 어, 트럼프가 이긴다라고 하는 그런 여론조사도 없지 않았지만 해리스가 이긴다라는 그런 유력한 여론조사도 많았고요. 에, 그리고 또 소위 이제 분석 어, 전문가들, 어, 소위 관련된 에, 이, 그 인사들이 또 해리스 승리를 점치는 그런 이야기도 많았고, 그래서 당연히 해리스가 이기는 줄도 알았을 겁니다. 거기서 더 나아가게 되면요, 에, 트럼프는 이미 대통령을 한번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악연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트럼프 때문에 그때 보수가 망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보수 안에서도 트럼프는 인기가 없어요. 트럼프 본인이 이제 걷는 길 자체는 미국 우선주의라고는 해도요, 보수의 길이거든요. 보수 가치의 길, 그런 걸 이제 지키는 사람이고, 특히 미국 개신교계가 압도적으로 지지하는 사람이다. 역대 미국 대통령 중에 말이죠, 어, 초기에 그 대통령들 뭐 그런 분들을 빼면 어, 근자에 와서 뭐 최근 한 뭐 삼십 년 이래로 보면요, 미국 개신교가 이렇게 똘똘 뭉쳐서 지지하는 후보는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압도적인 어, 교회의 힘으로 당선된 인물이다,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국내에서는 그런 게 또 잘 알려져 있지 않죠. 광화문의 전광훈 목사를 비롯한 이제 이런 쪽의 세력들은 옛날부터 이제 그걸 알고 있었고, 그래서 트럼프를 위해서 기도도 많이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근데 일반 우리 대한민국의 개신교계는 그런 내용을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개신교와 트럼프의 관계를 한국에서는 그닥 이렇게 비중 있게 다루어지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실상 미국의 모든 개신교 이분들이 이제 이번에 똘똘 뭉쳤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거기에 더해 어, 이 여성 최초의 이제 대통령 도전이었잖아요. 여기에 대한 거부감이 컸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남성들이 이번에는요, 흑인, 히스패닉 뭐 어, 관계없이 아시아에서 넘어갔던 그 이민자들도 그렇고요. 남성들은 대부분 또 어, 트럼프를 많이 지지했다 그러네요. 자, 그런 뭐 등등 여러 가지 이제, 이제 이 트럼프, 트럼프 압승의 원인이 있겠죠. 자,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말이죠. 사십칠 대 미국 대통령은 트럼프가 이제 됩니다. 아주 확정된 것은 아니에요. 어, 사실상 당선된 것이지만 선거인단들이 모여서 또 한번 투표를 해야 됩니다. 자, 거기서 의례적이지만 그런 절차를 거친 뒤에 정식으로 이제 대통령 확정 공고가 나고요. 어, 당분간은 당선인 신분으로 있게 됩니다. 자, 이 트럼프의 압승 사십칠 대 대통령 만든 어, 공신들 하면요, 뭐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일단 그 장남 트럼프 주니어가 일단 어, 가장 큰 어, 기여를 했다라고 이제 보는 사람들도 있, 있습니다만, 어, 제가 볼 때는 어, 또 한 사람 반드시 거론해야 되고, 어, 그야말로 트럼프에게는 천군만마였다라고 생각하는 인물이 하나 있는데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도움 없었으면은 트럼프가 글쎄 이 정도의 파괴력이 있었을까라고 하면요, 적어도 몇백만 표 정도는 아마 떨어졌을 겁니다. 일론 머스크가 그 선거 자금도 몇천억 이렇게 어, 던지지 않았습니까? 그야말로 엄청난 베팅을 했는데, 아, 정말로 이제 대박 성공했습니다. 이번 선거의 최대 승리자는 물론 트럼프 자신이지만, 에, 그 지지자 혹은 지원자 중에는요, 후원자 중에는 일론 머스크가 단연 두각을 드러내고 있다. 어, 압도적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일론 머스크 관련한 뉴스들 한번 보십시오. 자, 이 일론 머스크는 정말 이제 이 현 시대에 세계 최고 갑부 일, 이, 삼, 사, 오 이 안에 항상 있는 사람이죠. 요즘은. 어, 이번 이 트럼프 대통령을 만들어내는데 크게 기여함으로써 이 양반이, 이 사람이 에, 당분간 이제 일 위를 독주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모든 사업 영역에서 아마 불이 붙을 거예요. 어, 심지어는 말이죠. 어, 씨엔엔도 인수하겠다라고 하더라고요. 씨엔엔. 씨엔엔 하면 대표적인 좌파 채널이잖아요. 폭스 티비가 있다 그러면 이쪽에는 또 좌파는 씨엔엔이 있는데요. 그 씨엔엔을 어, 어, 자기가 아, 트위터 X처럼 말이죠, 인수하겠다라는 어, 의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엄청난 인물입니다, 정말. 자, 킹메이커 머스크와 친분 과시한 어, 이탈리아 총리. 어, 머스크가 어쩌면요, 제 그냥 내피셜입니다만 나중에 제이의 트럼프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해봐요. 이 사람도 사실 사업가로서 벌써 나이가 아직 젊거든요. 지금도 사십 대 아닙니까 혹시? 사십 대 후반인가 그럴 텐데, 어, 이 사업가로서 이룰 거 다 이뤘고 벌써 뭐 계속해서 또 발전할 가능성이 큰데, 그 트럼프와 같이 나중에 정치를 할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이 사람이 정치적 성향도 드러나 있거든요. 옛날에는 좌파였나 하는 그런 어떤 생각도 있었지만 요즘 보니까 좌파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 일론 머스크가 오히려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와 대항하는 그런 인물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생깁니다. 그래서 나중에 혹시 대선에 도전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이제 불현듯 제 머리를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자, 머스크가 맡는 정부 효율위원회라고 있는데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보직인데 여기에 수장으로 지금 백악관으로부터 공식적으로 어, 그 지명이 될 것 같고요. 어, 그 나중에 이, 저, 트럼프와 함께 일을 할 것 같습니다. 어, 벌써 공연을 했, 공언을 했죠. 어, 너무도 이 둘의 관계가 정말 돈독합니다. 신뢰 지수 백입니다. 백. 그게 백에 가깝다. 뭐 백은 있을 수 없겠죠. 사람 대 사람의 관계가 백의 신뢰도를 구축한다라는 것은 어, 불가능하다고 보고요. 한 구십, 한 뭐 오쯤 되겠죠. 자, 규제 철폐, 매스테나. 그리고 이 기본적으로 개혁, 혁신, 형, 뭐 이런 걸 하자면은요, 사전에 어떤 그 틀이 필요하고 그 틀을, 틀을 이렇게 채울 수 있는 내용물이 이제 컨텐츠가 필요한데 그런 어떤 중책을 이 일론 머스크에게 맡길 것 같습니다. 에, 정말 엄청난 이제 권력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트럼프 권력이 상당 부분 일론 머스크에게로 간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일론 머스크가 공무원으로 어, 일하는 것은 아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어, 어떤 큰 어떤 어, 정치적 어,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위치에 머스크가 올라갑니다. 자, 미국 어, 대선 승자 머스크, 전부 지금 그 위너 머스크라고 이렇게 이제 지칭하더라고요. 트럼프와 함께 그야말로 진정한 승리자 어, 두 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각종 예산 규제 손을 본다. 트럼프의 올인에 또 잭팟 터트린 머스크. 아, 그야말로 사업수단은 뭐 기가 막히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남아공 출신이죠 원래는. 근데 지금은 미국 국적으로 되어 있고요. 이중 국적자일 겁니다. 남아공하고 같이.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가 당연히 이제 급등하겠죠. 그렇지만 급등해도 말이죠. 이 경제라고 하는 것이 정치적 효과로 인해 가지고 에, 일순간 올라갔지만 또다시 이게 조정기를 거칩니다. 또 내려올 수도 있고 약간요. 어, 그런 어떤 어, 여러 가지 변화를 거치겠죠. 그렇지만 순풍에 돛단 듯 어, 소위 이제 이 머스크의 시대를 여는 데 있어서 세계 경제 패권을 쥐기 위한 어, 그야말로 대도약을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는 준비를 마쳤다. 어, 기반을 만들, 뭐, 구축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천억 원 베팅 성공, 트럼프 재집권 최대 수혜자. 사실 천억 원이 넘는다 그래요. 그야말로 우리로서는 상상 초월할 그, 그런 돈을 베팅했는데 한국은 이게 베팅액도 제한되어 있잖아요. 그렇게 기업이라도 많이 베팅 못해요. 오백만 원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식인데 여기는 무제한이거든. 어, 그야말로 저 스케일이 다릅니다. 스케일이. 우리나라도 만일에 무제한을 하게 되면은 기업들이 과연 이렇게 이 좌우로 나뉜 후보들에게 에, 이런 식으로 큰 베팅을 할 수 있을까? 저는 기업들은 베팅을 안 할 것 같아요. 이쪽에 이쪽 양쪽 다 주거나 안 주거나 그래야 할 것 같아요. 눈치가 보여가지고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아직 이제 제대로 된 민주주의를 하는 데 있어서 어, 이런 게 아직은 어, 우리가 이제 경험해 보지 못한 그런 상황이 되겠죠. 영역이 되겠죠.
자, 트럼프 발 벗고 돕더니 하룻밤 만에 이십 조 주가가 이제 치솟았습니다. 그걸로 인해 가지고 순식간에 돈을 벌었다라고 합니다만 주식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돈하고는 조금 다르겠죠. 자, 그런데 <laughs> 여기 벌써 말이죠. 이 머스크가 사실 이 시사 감각도 뛰어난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에, 아직 백악관 입성하자면 몇 달 더 기다려야 되거든요. 싱크대를 들고 벌써 백악관으로 들어갔습니다. 싱크대 들고 이 들어간 사진이 벌써 이게 떠돌고 있던데요. 바로 이거죠. 세계 최대 갑부 머스크, 트럼프 당선에 자산 이십일조 원이 급증, 순식간에 이렇게 급증했는데요. 근데 이 싱크대에 이걸 들고, 어, 백악관으로 들어간 이 사진을 이렇게 합성해 가지고 벌써 에스엔에스에 올렸더라고요. 어, 정치 감각도 아주 뛰어난 사람입니다. 어, 우리가 벌써 이 백악관을 접수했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감각 참 뛰어나고, 그리고 유머 감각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소위, 소위 무엇보다도 말이죠. 비전과 통찰력이 대단합니다. 이 머스크는. 그리고 에너지가 넘치고 파워풀하다 그러죠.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알던 스티브 잡스, 마이크로소프트의 그 빌 게이츠, 뭐 그리고 어, 그 주커버그, 어, 페이스북하고 저 인스타그램, 뭐 이런 사람들과는 조금 유형이 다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대체로 미국의 빅테크들은요, 좌파들이거든요. 근데 이 일론 머스크는 아니에요. 그래서 너무도 다행스럽다. 이게 또 예, 이번에 또 어, 일이 되려고 하니까 트럼프하고 손을 잡았고요. 트럼프가 또 뒤에서 팍팍 밀어주려고 지금 공언하고 있고, 자, 머스크가 앞으로 어디까지 이제 뻗어나갈지 성장할지 한번 좀 뭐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 미국 자체가 지금 새로운, 어, 완전 정치 환경, 어, 경제 환경, 무역 환경, 어, 등등을 맞이하는 것 같습니다. 미국 중심의 정치라는 것이, 에, 그런 어떤 그 정치 이념을 구현하기 위해서 트럼프가 지금 칼을 뽑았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 어마어마한 세계적 변화도 지금 수반될 것으로 보입니다. 당장 중동 전쟁, 에, 그리고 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한반도 상황, 그리고 이제 양안 관계라 그러죠. 중국과 대만 관계, 이런 것들이 일대 큰 변화들이 이제 따르게 됩니다. 이런 이야기들은 다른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자, 아무튼 이 머스크, 그리고, 어, 트럼프, 트럼프, 머스크 이 조합이 만들어낼 큰 그림들, 여기에 지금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